자, 오늘 이솔아 여기 할아버지 할머니 집 와가지고 오늘 아빠가 수영장을 만들어 줄 거예요. 박수! 수영장 박수! <laughs> 그렇지. 수영장 만들어서 수영 재밌게 하자.
좋아?
아빠 또 수영장 만드니까 뽀뽀? Nope. 아이 뽀뽀 해줘.
지지야 하지마.
뭔 또 지지야. 네 얼굴이 지지지. 뭐, 뭐 말해봐. 어, 엄마 뭐라 하지 마.
조용히 하래.
알겠어. 이제부터 한번 만들어 볼게 아빠가. 만들러 가자 수영장에. 지금 여기를 다 치우고 인조 잔디를 깔고 수영장을 설치하는, 그렇게 해서 우리 이솔이의 수영장을 아빠 만들어 줄 거야. 알겠지? 이솔이 저기 보고 꽃. <laughs> 자, 작업 시작하시죠. 저는 뭐 하는 것도 없고 어, 저희 장인어른이 다 해주시네요. 짱짱맨. 완벽하게 했고 이제 여기 이 인공잔디, 어?
인조잔디인데. 인조잔디.
인조잔디나 인공잔디나 똑같은 거 아니야?
다른데요.
밑에 이제 바닥 깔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위에다가 수영장을 설치하는. 이솔아 기다려라. 어? 이솔아, 아이 신난다. <laughs> 먹으면 안 돼.
하나 그거 바람 넣는 거.
이솔이 신나. 제 맘모스랑 있어.
아, 문 누가 열어놨어?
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.
아빠, 비켜, 이솔이. 아빠 나와. 카메라. 이솔이가. 아빠 하는 거 보여. 응.
<laughs> 어, 나도 무서움.
아.
야, 이저 이 여자가 약간 비슷하긴 하지. 자주 보던 거라. 이것만 하면 끝이다. 완성!
이솔아 박수.
우, 이따 여기서 이제 저기 물만 받으면 되겠다.
밥 먹고 하자 이제.
아. 일을 이제 끝내고 워터파크 개장 전에 이렇게 또 짜장면을 먹, 먹습니다. 죽여준다. 죽여줘. 어?
음, 음, 너무 맛있다. 너무 맛있어.
이제 나도 먹어도 돼?
아, 안 돼. 아, 물을 채우고 있습니다. 아, 근데 그 옆에 사람 누구야?
아, 얘요?
누, 누군데 웃통을 다 까고 다니는 거야?
옷을 안 입겠대요.
누, 아, 누구? 아, 누구세요?
아빠 닮았어요.
일로, 일로 와봐요. 어디 나라 공주가 옷통을 까고 다니나? 어? 어디 나라 공주가 옷통 까고 다니나?
이솔아, 여기다 넣어버려.
어? 어디 나라 공주가 지금 옷장을 까고 다니나? 이솔아, 물 다 받고 하면 놀자. <laughs> 이솔이 사랑해. 이솔이 엄마 보고 꽃. <laughs>
애기 놀래. 어.
이솔아, 괜찮아? <laughs>